몸에 여러 가지 그 양성 종양, 보통 이제 혹이라고 부르죠. 이런 것들이 있는 사람이 나이아신아마이드를 복용하면은 그 효과를 볼 수 있는지 하는 질문이 왔습니다. 제가 설명드렸지만 그 정상 조직이 양성암 조직으로 이제 이전될 때 암 억제 유전자의 기능이 저하됩니다. 그 중에 그 렁스 쓰리도 깊이 관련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억제된 암 억제 유전자의 기능을 향상시키면 그러면 양성 종양을 줄이거나 성장을 억제시킬 수 있습니다. 근데 비타민 비 쓰리로 렁스 쓰리를 활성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. 이제 그렇게 예가 많지 않지만 한 가지 제가 소개해 드릴 만한 예가 있는데, 에, 보통 양성 종양이 가장 빈번히 발견되는 경우는 그 대장 내시경입니다. 그래서 대장에서 그 폴립이 발견되는 거거든요. 근데 이 대장 폴립의 경우는 이피씨의 기능이 저하되면은 주로 발생하게 됩니다. 그런데 이 문제는 렁스 쓰리를 활성화시켜도 똑같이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를 찾아오신 분께 고용량 나이아신아마이드를 권해드린 적이 있는데, 이 환자분께서는 매년 이십 개, 삼십 개씩 그 대장 폴립을 떼내던 분이 고용량 나이아신아마이드를 복용하고 나서는 어, 급격히 떼내는 숫자가 줄어들다가 종국에는 더 이상, 어, 그 폴립을 떼내지 않아도 된다 하는 진단을 받게 됐습니다. 굉장히 기쁜 소식이죠. 뭐 케이스가 많지는 않지만 이런 효과를 거두실 수도 있습니다.